예, 여러분들 안녕하세요. 원상원입니다. 자, 오늘 이제 타선 열 번째 시간 GDI 미션 해야 되는데, 제가 아홉 번째 시간 때 그지 같다고 했던 스테이지가 여긴데, 왜 그지 같은지 이제 게임 시작해가지고 알려드리도록 할게요.
Nod has taken over much of our Hammerfest base in their search for the disruptor. Nod has reactivated the perimeter to prevent G D I from attacking. Water assault remains your only option. Find the Firestorm defense structure generating the perimeter and deactivate it. Only then can reinforcements arrive. Proceed to destroy Nod's primary base and prevent them from attacking again. Establishing battlefield control. Stand by.
자, 첫 번째 미션은 GDI 베이스, 예, 저희 기지를 찾기. 그 다음에 두 번째는 엔지니어 가지고 기지를 캡처해라. 예, 제가 이제 다시 가져와라. 세 번째는 역시나 노드 기지 다 부시기네요. 근데 이게 진짜 좀 화가 나는 부분이 뭐냐면은 너무 친절함이 없기 때문에 이걸 알아서 클리어를 해야 돼요. 자, 그래서 처음에 이제 시작하면은 엔지니어를 여기다 태우고 무조건 이건 살려야 돼요. 엔지니어가 일단 무조건 살아야 되고, 이 hover 유닛도 가장 중요하기 때문에 조심해가지고 최대한 이제 피를 안 달게끔 운영을 해줘야 돼요. 그래서 이거 스테이지 같은 경우는 난이도를 떠나서 너무 좀 불친절한 부분이기 때문에 이거는 이제 잘 따라와 주시면은 클리어 무난히 할 수 있을 거라고 생각합니다. 자, 이렇게 최대한 이제 지형 이용해가지고 최대한 이제 덜 맞으면서, 네, 그래도 한, 한 대 맞았네요. 해주시고, 자, 이제 갈림길이 있는데 아래로 가면 진행 루트거든요. 근데 이 진행 루트로 가게 되면은 아마 여기 화면을 밝혀줄 건데, 이 말도 안 되는 오벨리스크를 이게 주거든요. 이 hover는 풀피 상태에서 두 대 맞으면 죽는데 아마 지금 난이도 때문에 저는 이제 한 방에 터질 거예요. 그래서 이거를 중단을 하기 위해서는 자, 이쪽으로 다시 가볼게요.
이쪽으로 이제 가시다 보면은 여기 이제 레이더가 있고, 레이저 사정거리 이용해가지고 부숴주시고, 이 위쪽으로 가셔서 이제 이 위로 올라갈 거예요. 근데 가기 전에 진짜 중요한 부분이 뭐냐면은 우리가 이제 엔지니어가 있잖아요. 이 엔지니어를 여기에 내려서 이걸 제 걸로 만드는 순간 게임이 터져요. 왜냐? 얘네 이제 사기 유닛 하나 있잖아요. Artillery. 그 artillery가 시야가 보이기 때문에 이 hover 미사일, 예, 그냥 터지게 돼요. 그래서 절대로 이거는 지금 당장 캡처를 하지 마세요. 이제 어떻게 해야 되냐? 시야를 밝혀가지고 이 발전소도 이제 건드려줘야 돼요. Artillery는 여기 있어요. 여기 정확히 이쪽 부분에 있습니다. 여기서 당연히 시야가 보이면은 제 유닛은 다 죽겠죠. 이렇게 부숴주시면은 얘가 이제 멈췄죠. 뭐 여기 하나 뭐 더 부셔가죠. 이렇게 부숴주시면 되고, 그래서 이거를 이제 어떻게 해야 되냐? hover는 일단 진행을 계속하고, 이거 이제 터트려도 되니까요. 지금 전력이 차단됐기 때문에 레이저가 아까 왔다 갔다 했는데 지금 레이저가 왔다 갔다 하지 않잖아요. 이게 이제 파워 다운이 돼서 그래요. 그래서 엔지니어를 하나만 놓고 이제 운영을 해주면 돼요. 지금은 먹으면 안 돼요. 지금 먹으면은 여기서 이제 공격을 하기 때문에 공격을 하지 마시고, 그래서 이거 막사, 노드 막사는 그냥 두고 진행을 할 거예요. 자, 위로 갑시다. 여기서 쟤네랑 이제 싸우지 말고 최대한 그냥 무시하는 쪽으로 해주세요. 위로 가주시면 돼요. 위로 가주시고, 만약에 내가 이제 피가 좀 다른 게 불만이 있다 그러면은 좀 잡아주셔도 돼요. 어, 여기서 싸워가지고, 아무래도 지금 이제 공격하는 유형이 폭발형이라고 해야 되나? 탱크한테 강한 유닛이기 때문에 데미지가 좀 덜 들어가죠, 보병한테는.
이제 정리해 주시고 레이저 터트려 주시고, 우리가 저저번 시간인가? 댐 부시는 미션 아시죠? 아이고, 아이고, 미안해, 미안해! 응, 사, 뭐야, 난 거, 사정거리로 널 때릴 거야. 그래서 최대한 이런 식으로 이제 컨트롤 해주시면서, 잠깐만요, 얘 이제 잡을 수 있으려나? 피 없는 거 빼주시고, 이제 다시 돌아와서 댐 부셨던 미션 아시죠? 이걸 이제 부셔주면은 이제 피 회복 바로 빼요. 바로 빼. 피 회복 해주시고 바로 빼면 되고, 이제 여기서 다시 돌아와갖고 엔지니어 가지고 이제 이걸 뺏어볼게요. 뺏게 되면은 여기 보이시죠?
Building captured.
Artillery가 이거 뺏자마자 바로 공격하려고 이 배치를 하잖아요. 그 만약에 그냥 먹었으면 저는 이제 게임이 끝난 거예요. 그래갖고 이거 이제 늦게 먹어주면은 왼쪽 위에 여기를 제가 이제 되찾아야 되는 곳이 나오는 거예요. 근데 좀 이해가 안 되는 거는 내가 이걸 먹고 어디를 가야 되는지를 알아야 되는데 이거를 <laughs> 먹는 순간에 게임이 터지니까 좀 더럽죠? 좀 심각하게 좀 더러운 미션이에요. 그래서 이 위쪽으로 계속 가다 보면은 이 길이 하나 나오는데 그 루트가 이거밖에 없어요. 어쩔 수 없어요. 무조건 여기로 오셔야 돼요. 죽여주시고, 그리고 여기 같은 경우는 이 hover가 얘네를 이제 적으로 인식하기 때문에 최대한 공격을 안 하게끔 강제 공격을 이용해주는 게 가장 좋아요. 안 그러면 얘네들 이제 다 때리고 그러니까. 아, 적 유닛 해주고. 어, 피 나는 거 봐! 자, 봐봐요. 이제 자동으로 이제 공격하잖아요. 그래갖고 이제 머리가 아파요. 그래서 이제 엔지니어 하나 먹고 두 개 먹으면은 이게 이제 파워가 다운이 돼서 여기를 들어갈 수가 있는데, 일단 뭐 들어가기 전에 적 유닛부터 이렇게 처리를 해줍시다. 아니, 제발. 오, 야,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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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아이고, 터졌네.
Unit lost.
자, 이제 터지면은 엔지니어로 이제 캡처를 할 거예요. 그 순간에 바로 정신없기 때문에 수리 버튼 누르고 대기해줘야 돼요.
Building captured.
풀어주고.
Building online.
Building online.
야, 큰일 났다. 나
Building.
갑집 터졌는데?
Construction.
정신이 없어요.
Building.
바로 타이탄이나 이거 저거 뭐야 파워 저거 해주시고 artillery까지 나왔네. 아유, 이, 이 머리 아파요. 이 그냥 스트레스 아닐까 이 스테이지는. 뭐 터지려나? 아, 뭐 아쉽게도 터졌지만은 다시 만들면 돼요. 어디 있어?
Construction complete.
자, 이제 만들어 주시고 이제 여기서부터 운영이 시작되는 거예요. 네, 기지를 이제 먹었으니까 운영 시작. 자, 근데 운영이 이제 시작이 됐는데 여기서 이제 보시면 여기 SAM site가 몇 개가 있을 거예요. 그 SAM site를 다 부셔주면, 어머? 야, 씨, 비싼 거 없어졌다.
Unit ready. Unit lost.
시간이 없어요.
아니, 잠깐만, 내가 비싼 거 부시면 안 되는데?
Building online. Construction complete.
일단 어쨌든 지금 자원이 너무 없기 때문에 빠르게 자원을 캐야겠죠?
Building. Structure sold.
SAM site를 좀 파괴하는 쪽으로 해주시면은 지원병이 오거든요. 그거 이제 도움을 좀 받읍시다. 유닛이랑 뭐 굳이 안 싸워도 되니까 얘는 이제 무시하고, 일단 우리의 목표는 SAM site 부시기이기 때문에 최대한 이제 SAM site 부시는 쪽으로 하겠습니다.
Unit ready. Building.
그러니까 이 위쪽 사이드에 있다고 보시면 돼요. 대부분 이제 샘이 사이드에 있기 때문에 어쨌든 지금은 뭐 수리하고 보면 자원이 없어요. 그냥 녹아.
Insufficient funds.
어, 월급처럼 녹는단 말이야.
야, 이 새끼야.
얘는 이제 밟아줘요. 짜증나니까. 님들 월급처럼 이제 녹아버리면 마음이 아프잖아. 커버 해주고.
Building online. Construction complete.
저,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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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저분 또 왜, 왜, 왜 오시지? 저기, 저, 저분 왜 오시는 거야?
Harvester under attack.
팔 수 있나? 아이, 못 파네.
Harvester under attack.
아이, 몰라, 몰라, 몰라. 아이, 뭐야, 뭐야, 뭐야.
Harvester under attack.
아이, 돈, 돈 넣어, 돈 넣어, 돈 넣어.
Harvester under attack.
아, 진짜, 너 왜, 왜 이렇게 귀찮게 하니?
Harvester under attack.
최대한 이 탱크부터 처리해 주시고. 오케이. 이러면 지원병이 올 거예요.
Reinforcements have arrived.
자, 이제 이렇게 오죠. 근데 사실 이렇게 되면은 거의 게임이 한 팔십 퍼센트는 끝났다고 보시면 돼요. 어쨌든 돈 모아가지고 진행을 하는 거니까 유닛 모아서 보내면 끝이다.
Structure sold. Structure sold. Building.
야, 이제 또 타이탄 모읍시다.
Unit ready.
타이탄 모아주시고 뭐 더 갈 데는 없네요. 만약에 Red Alert이었으면은 factory를 좀 더 늘려서 빠르게 유닛을 뽑은 후에 진출하면 된 건데, 이제 그런 기능이 없기 때문에
Unit ready. Construction complete. Unit ready.
참아가면서 해야죠.
Insufficient funds.
돈 없다고 뭐라 합니다. 지금 출발하면은 artillery한테 그냥 죽을 거예요. 그냥 녹아요.
Unit ready.
그래서 조금 더 모으고 갈게요. 저는 이제 말씀드렸다시피 좀 helipad를 잘 이용하지 않는 운영이라서 이거는 이제 배제하도록 할게요.
Unit ready.
이거는 이제 뭐 팔아도 되죠, 사실.
Unit ready. Structure sold.
야, 파니까 저게 왜 다, 야, 야, 잠깐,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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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잠깐.
Building. Base under attack.
아니, 뭐 파니까 바로 이게 날라오냐.
Construction Unit lost.
아이씨, 공중 안 날라오길래 SAM site 팔았더니 오는 거 봐.
Unit ready.
야, 이거 컴퓨터 아니야. 이거 사람이야, 사람. 말이 돼?
어림도 없다.
아니, 이것도 먹어도 되긴 하는데, 잠깐만. 그러면 waypoint로, 아, 저, rally point, 아, 뭐야. 아, 몰라. 아, 아무튼 뭐, 알아서 들어요. 이거 찍어가지고 먹어야겠다.
이게 무슨 소리야?
자원이 너무 딸린다. Harvester를 좀 더 뽑고 싶긴 한데, 유닛을 좀 더 투자를 해갖고, 진행을 합시다.
Building. Unit ready.
아니, 너는 여기 많은데 왜 굳이 거기 가가지고 그렇게 시간을 끄니? 필요 없는 건 일단 빨리 할게요.
Structure sold. Unit ready. Structure sold. Structure sold. Unit ready.
어디까지 갔냐? 아, 가고 있구나.
Insufficient funds.
사실 뒷문으로 가는 게 좋긴 한데. 아, 마음 바뀌었어요.
Unit ready.
네, 뒷문으로 갈래. 어.
Construction complete.
네, 뒷문으로 갈래요.
Unit ready. Yes, sir.
Sir? Unit ready.
Unit ready.
어머머머, 야, 터진다, 터진다. 이, 보셨죠?
Unit lost.
이 artillery의 사기성.
Sir? Orders.
Unit ready.
Unit, unit Yes, sir.
정말 엄청난 사기성을 보여주는 거죠.
Yes, sir. Sir? Orders. On my way.
그러니까 진입을 할 수 있는 곳이 여기 하나, 그리고 여기 하나, 이렇게 두 가지가 있는데 밑으로 가는 게 좀 더 낫기는 해요.
Unit ready.
Orders received.
뻥, 뻥.
Orders received. Orders received. Yes, sir. Yes, sir.
Building.
Sir?
뭐야 쟤는.
Yes, sir. Moving out. On my way. On my way. Moving out.
Unit ready.
On my way. Yes, sir. Yes, sir. Yes, sir.
그래서 여기 다리 건너주시면
Unit ready.
저봐 저봐 저, 저, 저 바로 반응 오는 거 봤죠?
Moving out. Yes, sir. Yes, sir.
야, 이, 이거 좀 위험한데?
Unit lost.
No problem. Orders received.
Unit ready.
On my way. Orders received. On my way.
어우, 피나는 거 봐.
Orders received. No on my way. No problem.
Artillery 미쳤다니까?
Yes, sir. Yes, sir. No, no. Yes, sir. Yes, sir. Yes, sir. Yes, sir. Yes, sir.
어머, 일났는데?
On my way. Yes, sir. Moving out. You got it. Orders Received.
이거 무시하고 와. 무, 무시, 무시, 무시.
On my way.
Artillery 점사.
You got it.
점사, 점사, 점사. 그치, 그치.
Orders received. Yes, sir.
아, 밟는 소리 좋다. 경쾌하구만.
Unit reporting.
Ready.
Awaiting orders. On my way. On my way. Yes, sir.
Unit lost.
Yes, sir.
빨리 가서 artillery부터 처리를 해줘야 돼요.
You got it.
Unit ready.
You got it.
Unit lost.
Unit ready. Orders received. No problem. Unit reporting out. Orders received.
그래서 처음 공격에는 그냥 artillery 처리용으로 보냈다 생각을 하시면 돼요.
Unit yes, sir. Orders received.
빼주시고 또 이제 추가 병력
Unit ready. On my way.
Ready.
다리 언제 부셔졌냐?
On my way. Orders received.
아!
Sir.
아!
Unit ready.
Sir.
아, 다리 언제 부셔졌냐?
On my way. Waiting orders. You got it. Unit reporting.
Unit ready.
Sir. No problem. Waiting. You got it.
잠깐만, 이 다리 부셔지면 머리 아픈데?
Building.
Unit reporting. You got it. Got it. Sir. Orders received.
Unit lost.
아, 다리가 부셔졌어!
Yes, sir.
Unit ready.
Yes, On my way.
아니, 머리 아프네, 진짜.
Yes, sir.
또 있나?
Yes, sir.
Ready.
On my way. Yes, sir. Moving out. On my way.
피나는 거 보세요. 두 방이야, 두 방.
Unit ready.
이 artillery의 그 사기성이지.
Lost.
Unit ready. Sir. Unit ready. Unit ready. Yes, sir. Unit reporting.
Ready.
Sir. Awaiting orders.
자, 이건 이제 밟아줘야 돼요.
Moving out. Orders received. Moving out.
Yes, sir. Moving out. Moving out.
사실 이제 때리는 것보다 박는 게 더 편해요.
Orders received. Unit reporting. On my way.
뭐 이 정도면은 거의 이제 끝났죠. Artillery 부시는 게 가장 우선이기 때문에 그것만 부시면은 게임 이겼다고 봐야죠.
Waiting orders. Yes, sir. Waiting orders.
어우, 피 뭐야. 들어오는 거 봐봐. 너무 아프게 들어와. 자,
Unit reporting. Moving out. Moving out.
다시 찍어주고
You got it. I'm on it. Waiting on my way.
울버린 저기 보내주고.
Sir. Orders yes, sir. Unit moving out. On my way. Unit reporting. I'm taking orders. Waiting orders. On my way. Yes, sir. You got it. Yes, sir. No problem. Waiting order. No problem.
막사 터트리고 다 터트려 그냥.
Reporting. On my way. On my way. Unit ready. Orders received. Yes, sir. Moving out.
뭐야, 얘, 얘, 얘 뭐냐? 뭐 알아서 죽어도 가주네. 얘, 얘는 고맙지. 수고 있으니까.
No problem. You got it.
다 터트려요.
Yes, sir. No problem. Sir.
마음 같아서는 엔지니어도 다 보고 싶은데 귀찮네.
You got it. Unit reporting. No problem. Waiting moving out. No problem. Unit ready. Unit on my way. No problem. Sir, on my way. You got it. Waiting orders. Unit ready. On my way.
자, 얘 눈 아프면 이거 부셔주면 돼요.
On my way. Unit ready. Yes, sir. Yes, sir. Yes, sir. Yes, sir. On my way. You got it. Waiting orders received.
뭐, 뭐가 자꾸 터진다는 거야?
Unit reporting. You got it. Yes, sir. Orders received. Yes, sir. Waiting orders.
추가 병력이 있네요.
Sir. Yes, sir.
네, 뭐 오기 전에 끝날 것 같은데.
Sir. On my way. Unit reporting. No problem. Unit ready.
아니, 왜 자꾸 스페이스바
You got it. Unit ready. No problem. Sir.
눈 아프면 이거 강제 공격해서 부시면 돼요.
You got it. Unit ready. You got it. Unit ready. Yes, sir. Unit ready. No problem. Sir. No problem. Waiting orders. Unit reporting.
부셔주고, 또 부시고, 저것도 부시고, 다 부시고.
On my way. No problem, sir. Unit ready. Yes, sir. On my way. Unit moving out. You got it. Waiting orders. No problem. Waiting orders. No problem. Unit moving out.
자, 이러면은 이제 게임이 끝났네요.
Yes, sir. Sir. Orders received. Yes, sir. Yes, sir.
아니다. 얘네 가지고 이제 처리를 하면 되니까.
Yes, sir. Unit, yes, sir. No problem. Sir. No problem.
이렇게 마무리하면 돼요.
Moving out. No problem.
그래서 처음에 어떻게 하는지만 알고 나머지는 뭐 운영을 하시면
Yes, sir.
다 하실 수 있으니까. 음, 저거 빼고는 이제 다 어렵지가 않다.
Mission accomplished.
이 처음 시작하는 부분이잖아, 치사하게. 어?
자, 이렇게 마무리가 됐네요. 아우, 이십 분 걸렸어.
I think you better see this, sir.
Now that I've destroyed Hammerfest and stolen G D I's sonic crystals, I, I felt it would be bad form to leave without expressing my gratitude, Commander. I'm something of a tank enthusiast, and the sonic tank will make an excellent addition to my collection. Oh, by the way, sorry to hear about your brother, McNeil. I hear he died a very slow and painful death.
We're picking up sonic vibrations from a Nod bullet train here to the south. This has got to be the crystals. If we hit the train before it gets to the Nod base, we might have a chance of getting them back. We can't let Kane get his hands on those crystals, Mac.
자, 이렇게 마무리가 됐네요. 자, 다음 시간에, 아, <laughs> 잠깐만.
풍악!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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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풍악을 더 크게 울려라! 풍악! 풍악!
원래 제가 <laughs> 이 스테이지 같은 경우는 제가 아무리 생각을 해도 이거는 영상을 이어서 하는 게 맞을 것 같아서 제가 이제 영상을 더 이제 찍게 됐는데, 이 열한 번째 스테이지가 어떻게 됐는지 그냥 이제 보시면 알 거예요.
It is imperative that you prevent the train from reaching the Nod base. Remember, destroying the locomotive will immediately stop the train. Recent ice melts in the region have disabled the only train bridge. You must move quickly, as Nod engineers are on their way to repair it. The crystals can be recovered easily if you get to the train before Nod can repair the bridge. Otherwise, we will need to attack the base in order to reclaim the crystals. Establishing battlefield control. Stand by.
자, <laughs> 아니 이 미션은 진짜 좀 그냥 쉽게 제가 설명을 해드릴게요. 미션 목표가 그냥 기차 부셔가지고 crate 먹는 거예요.
그래서 처음 시작하면은 그냥 바로 얘네들 움직여요. 움직이고 그 다음에 자, 이쪽에서 해주시고 얘네 이제 몸빵을 써갖고 뒤로 살짝 빼요. 그러면 이제 얘네가 오거든요. 해주시고
Unit lost.
유닛을 이제 잡아줘요.
Lost.
원래는 이제 안 잡아도 되는데 어쨌든 이제 잡아줘갖고 운영을 해야 돼갖고 자, 빠르게 진행을 해줘야 돼요.
Unit lost.
무조건. 이게, 이거는 어쩔 수 없어요.
Awaiting orders.
Unit lost.
그러면은 이렇게 되는데 이, 이게 있잖아요.
Unit lost.
그러니까 이거 먹으면 끝이에요.
Accomplished.
너무 짧아서 이거는 이어야 될 것 같아요. <laughs> 원래 미션 이렇게 깨라는 거 아니에요. 원래 기다렸다 기지 세우고 해야 되는 건데.
The first missiles landed here, starting some sort of chain reaction. The Earth is reformatting at the atomic level into pure toxic Tiberium. No one has ever seen anything like it. It's Armageddon.
It's the Tacitus. Kane has unlocked its secrets.
The Tacitus is nothing but a Shiner myth. If we're gonna stop Kane, we have to shut down those missiles. Ava?
There is some ion storm interference. However, I detect a large Nod Tiberium missile production facility on the edge of my sensor range near Hamburg.
Shut it down, Mac.
There is also a Nod supply base seventy-five clicks north of the missile factory. Destroying it first will make your primary objective easier to achieve.
Blunt. Mech. Many of my people are being experimented on at the Nod Cyberg plant south of Hamburg. If you will escort them to your evac center, they'll help you destroy the Nod supply base and the missile production center.
First, rescue Hamburg. The Shiners can wait, and that is an order.
<laughs> 자, 이렇게 마무리가 됐어요. 자, 다음 시간에 열두 번째 스테이지, 그러니까 십이 다시 일, 이, 삼 이렇게 해야겠죠? 근데 여기 스테이지가 길어가지고 이번 스테이지를 좀, 좀 빠르게 클리어를 했네요. 자, 여러분들 다음 시간에 봅시다. 안녕.